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학생입니다. 제 고민은요, 주변 사람들 때문이에요. 우리 엄마는 일본 사람입니다. 이 시국에 일본이 약간 나쁜 인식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 때문에 고민이에요. 제 친구들이 일본 욕하면 진짜 눈치 보이고 계속 일본말 해보라고 재촉도 해요. 그리고 장난으로도 친구가 일본말 하면 다른 친구들이 막 이 시국에 웬 일본말이냐며 뭐라 하더라고요. 언젠가 코로나가 생기기 전에 우리 지역에서 축제가 있었어요. 다문화 가족만 참가할 수 있는 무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엄마랑 동생이랑 언니랑 저랑 이렇게 무대에 섰어요. 근데 무대에 나가려면 화장을 꼭 해야 돼서 저도 입술 화장을 조금 했어요. 근데 그 무대를 본 친구들이 공연이 끝나고 수고했다고는 못할 망정 화장이 이상한다며 말하는 거 있죠? 뭐 저도 솔직히 화장이 잘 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그 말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근데 친구들이 왜 일본 노래로 무대를 나가냐고 엄청 추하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저는 그 말 듣고 그 친구를 한 대 치고 싶었지만 울음이 터질 것 같아서 그 자리를 뛰쳐나오고 집으로 가서 엉엉 울었어요. 다음날 친구들이 그 일에 대해 사과를 해서 받아주긴 했는데 사실 이젠 이렇게 사는 것도 지겨워요. 저 어떡하죠? 라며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정말 이 사연 듣고 저도 눈물 날 뻔했어요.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들을 바로 당사자 앞에서 할 수 있을까요? 저라면 어떻게 했을지 저도 집에 가서 펑펑 울었을 것 같아요. 마음의 상처도 많이 받고 친구들 볼 때마다 생각나서 학교 가기도 싫을 것 같아요. 해마다 돌아오는 삼일절, 광복절마다 일본과 우리나라의 역사와 관계가 언급될 때마다 마치 죄인처럼 기죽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니 너무 슬퍼지네요. 사연자분의 어머님은 한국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한국 사람을 만나 이렇게 당당하게 가정을 이루어 여기 한국 땅에서 살아가고 계시는데 사연자분이 이런 심한 말들을 듣고 힘들어한다는 것을 알면 엄마는 또 얼마나 슬퍼하실지. 지포분들, 여기 힘들어하시는 사연자분을 위해 위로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쓰러져 있는 사연자분을 일으켜 세워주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지뽀의 사연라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지뽀가 사랑의 마음을 담아 하트를 뿅뿅 보내드린답니다.
빨간 노란 여러 가지 신선한 채소.